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그 경북 익산 아파트 경리 관련 기사하고요, 판결 난 거, 이천십칠 년 분 판결 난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어, 대부분의 경리분들이 어, 사실은 횡령을 했다고 하면 어떻게 횡령을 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거는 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횡령했는지 모르겠어요. 그것도 뭐, 뭐 백, 백, 이백도 아니고 천, 이천도 아니고 막 억 단위로 하시잖아요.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판도라경리실무 유튜브 찍고 있고요. 회계점검, 회계대행, 교육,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운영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저희가 네이버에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이라는 경리 및 관리인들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요. 자료들 많으니까 여러분들 가입하셔서 필요하시면 자료 받아가세요. 그리고 공동주택 교육의 모든 것 에듀파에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판도라님, 횡령이라는 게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지 참 신기합니다. 어떻게 한 걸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드린 대로 대부분 되게 궁금해 하십니다. 어, 익산 쪽에 한 아파트에서 오십 대 분이신데 이분이 오십오 세 분이 이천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까지 십칠 년간, 아, 올해도 하셨네요. 그죠? 어, 삼억 칠천만 원 상당을 칠, 여기는 챙겼다고 얘기했는데요. 요걸 파보니까 금액이 훨씬 커졌어요. 어떻게 된 건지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요게 이제 팔월 정도에 나온 기사가 나온 거, 올해 팔월에 기사가 나온 거예요. 아파트 관리신문에서 나왔고요. 전북 익산 아파트 경리직원 횡령금액 팔억여 원 넘어 경비원 퇴직금, 송금증 등 가위로 오려 조작한 사실이 드러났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분이 한 아파트에서 이천삼 년부터 한 십칠 년, 작년까지, 이천이십 년까지 한 십칠 년을 근무를 하셨대요. 이분은 이제 이분이 B씨라고 하는 거 보니까 뭐 박이나 뭐 배나 백이나 뭐 다 이런 성씨신 것 같아요. 그죠? 박은 P인가? 어쨌든 배씨나 뭐 백씨나 뭐 어쨌든 B씨, 아, 아니 근데 A 아파트니까 B라고 했나 보네요. <laughs> 저는 또 저랑 성이 똑같은 줄 알고. 어쨌든 경리직원 B씨는 장부 조작 등을 통해서 관리비를 횡령한 것으로 자체 조사 결과에 드러나서 아파트 입주민들이 고소로 구속을 기소했대요. 그게 아까 전에 나온 게 그래서 삼억 칠천만 원이었던 거예요. 아파트 입주민들 찾아보니까 삼억 칠천만 원 정도가 이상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이분들이 입주민이 고소를 했어요.
검찰은 수사기간 동안에 B씨의 계좌 등을 조사를 했죠. 근데 이거는 이제 입주민들이 조사를 하니까 계좌를, 그 개인 계좌를 깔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 계좌는 조사를 못했을 때 삼억 한 칠천만 원 정도가 있었는데, 개인 계좌들 이제 검찰이나 경찰은 깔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천십이 년부터 지난해까지, 그러니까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이 년 정도까지는 횡령을 안 하신 거죠. 십 년 정도, 구 년 정도는 횡령을 안 하셨는데 이천십이 년부터 지난해 이천이십 년까지 천이백구십오 번의 아파트 관리비에 손을 댔으며 횡령 금액이 팔억 원이 넘는다고 밝혔답니다. 이는 아파트 자체 조사 횡령액보다 삼억 아까 칠천이었잖아요. 그것보다 두 배 이상 많은 금액이었대요. 경리직원 B씨는 어, 경비원의 퇴직금 송금 확인증의 숫자를 가위로 오려 붙이는 방식으로 조작한 것으로 드러났어요. 이분이 심지어 뭐 스캔을 했다거나 어떤 그런 식의 행동을 한 게 아니에요. 이거를 갖다가 가위로 잘라서 오려 붙였다고 합니다. 특히 천여만 원이 넘는 아파트 승강기 공사 대금을 한 번만 보내줘야 되잖아요. 다른 한 번 또 보내면서 자기 쪽으로 보냈겠죠. 이 외에도 그 아파트 내 공사 비용을 송금한 뒤에 세금 계산서마다 손을 댄 정황이 확인됐대요. 즉, 어, 세금 계산서에서는 뭐 천오백만 원인데 천구백만 원으로 바꾼다거나 이런 식으로 세금 계산서를 변경하고 금액을 더 보낸 거죠. 한편 검찰은 경리직원 B씨의 개인 빚을 갚기 위해 아파트 관리비를 본인 계좌로 보낸 뒤 아파트 관리 계좌 금액과 서류를 맞추기 위해 장부를 꾸민 것으로 결론을 낸 뒤 B씨를 재판에 넘겼다고 합니다. 자, 요게 그 심, 뉴스에 나온 내용인데요. 이분이 심지어 이렇게 금액, 그 금액을 숫자를 고쳤죠. 그래서 구자랑 구자가 서로 틀려요. 그죠? 여기 보면은 사, 이공일구 년 공오 이렇게 하면은 이 구자랑 여기 이 숫자 구자랑 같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구자는 어때요, 여러분? 구자는 이렇게 뻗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뻗어 있는데 이 구자는 어떻죠? 이렇게 써 있죠? 예. 이렇게 금액을 조작했다. 그리고 이거는 승강기 부품 천사백만 원짜리를 두 번 보냈다. 그리고 세금계산서마다 금액을 변경을 했다. 받은 세금계산서 액수마다 손을 댔다고 합니다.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역시 도둑질을 하려도 성실해야 한다고. 왜 그런 얘기가 나올까요? 이분이 이천삼 년부터 근무를 했잖아요. 이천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근무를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돈은 이제 이천 횡령은 이천십이 년부터 했지만 이분이 십칠 년 동안에 이, 이때 한 십 년 정도, 구 년 정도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안 잘렸겠죠. 그러니까 횡령도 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런 댓글을 쓰셨더라고요. 응? 돈을 횡령하려고 그래도 성실하고 열심히 일을 해야 된다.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제가 하면은 스캔이라도 했을 텐데 이분 같은 경우는 그거를 가위로 오렸다는데 그거를 왜 발견하지 못하셨을까? 그것도 참 궁금하네요. 이분이 횡령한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소장과, 이게 자치관리인지 제가 위탁관리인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만약에 자치관리라면 관리소장이 관리 단지, 그 관리하는 주체잖아요. 관리 주체잖아요. 관리소장이. 그리고 위탁사 같은 경우는 이제 위탁사가 주체죠. 만약에 자치관리여서 소장이 만약에 있었다면 그때 금액에 대해서 소장이 책임을 지겠죠. 왜냐하면 관리 주체니까. 물론 이분이 이제 뭐 보험은 드셨겠죠. 개인 뭐 보, 개인 보험이 아니고 우리 신용보증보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건 드셨겠죠. 근데 거기서는 제가 보니까 다는 안 주고 그 일부 뭐 이십 퍼센트든 뭐 이 정도는 자기 보-, 배상금 있잖아요. 자기가 배-, 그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부분만큼은 빼고 지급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팔억 한 뭐 삼천 정도 된다고 하니까 팔억 삼천에 삼천에 이십 퍼센트면 한 일억 육천육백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일억 육천육백을 아마도 예, 누군가 물어내야 되겠죠. 그게 아마도 관리소장이나 만약에 자치라면 관리소장, 그리고, 그리고 위탁이라면 위탁사와 자, 뭐 소장 이런 식으로 아마 나누어서 내실 겁니다. 이거를 만약에 그 입주자 대표나 이런 분들이 이걸 눈 감아줬다면 그분들도 걸리겠죠. 지난번에 제가 그 영상 찍으면서 신문기사 내용 알려드렸죠. 그때 관리소장, 위탁사, 그리고 관리 입주자 대표회의 두 명 중에 한 명이 걸렸습니다. 그분들 배상해야 된다 그랬죠. 자, 횡령 방법이 이분이 보니까 송금 영수증 금액을 조장했어요. 가위로 하셨다 그러죠. 잘라가지고 붙였다 그러죠. 그리고 공사비용 이중납부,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 금액 변경. 다 이거 어떻게 다 했을까요?
자기 통장으로 보냈겠죠? 개인 통장으로. 아니면 뭐 자기 지인이나 자기 자식이나 뭐 이런 애들 통장으로 보내, 그런 자기 통장으로 보냈겠죠. 개인 통장으로. 그죠? 그래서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저희가 그 출금전표에는 도장이 대표랑 소장님 도장이 들어가는데 입금 전표 있잖아요. 입금하는 전표에는 도장이 들어가나요? 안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입금 전표, 근데 여러분 뭐 이렇게 해서 만약에 껌껌이 대체 전표로 끊어요. 대체를 써요. 이, 여기서 출금해서 여기서 입금 껌껌이 해요. 이거 크게 의미 없어요, 여러분. 그래도 왜 의미가 없을까요? 이거 잘못 썼어요. 대체 안 하고 현금으로 주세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크게 의미 없어요. 어떤 분들은 이것 때문에 다 대체전표로 쓰라고 하는 분 있거든요. 이, 여기다 출금, 여기 입금, 입금 쳐 써서 확인하는 데 있어요. 출금 금액 쓰고 한 건 한 건. 이렇게 하면 더 안정적이긴 하죠. 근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횡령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 입금 이거 잘못, 제가 계좌번호 잘못 썼으니까 현금으로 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현금으로 주세요. 그런 상황에서 자기 통장으로 대체하면 된다, 이런 얘기죠. 어, 이분은 굉장히 옛날 방식으로 막 가위로 잘라서 붙이고 막 그러셨다고 하는데 왜 안 들켰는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세금계산서 뭐 금액 변경하고 이런 거는 그 출금 금액이랑 통장 출금 금액이랑 맞추려고 세금계산서 변경했겠죠. 그리고 공사비용은 한 번에 이쪽에 보내고 한 번은 이제 본인 계좌로 보냈겠죠. 송금 영수증도 금액을 조작했다고 합니다. 이분이 말하시는 횡령 사유는 자녀 양육비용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이 둘을 키우는데 본인이 이제 좀 힘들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횡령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고, 본인이 그렇, 그렇게 했지만 이게 이렇게 금액이 큰 줄은 몰랐다. 본인이 해본 건 한 일억 얼마 정도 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현재 본인이 변제 능력이 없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갚을 수 있으면 갚았죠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기사 내용 보니까. 여러분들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바늘도둑이 소도둑 됩니다. 처음에는 몇십만 원, 몇만 원 가지다가 나중에 안 들키죠? 그러면 몇, 몇백이 되고 이게 몇 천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까 천사백만 원도 막 보내, 보낸 거 보셨잖아요. 그죠? 본인 통장으로.
변제 능력 없으시면 이제 감옥 가겠죠. 그죠? 구치장 가, 그 구치소 가겠죠. 그리고 이제 그 신용보증보험에서 내고 나머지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위탁사나 자치관리였다면 관리소장, 그리고 뭐 그거를 이제 같이 누군가 이제 같이 했다면 그 동대표도 같이 걸리겠죠. 횡령 금액은요, 본인 주장은 일억 원, 여원이었어요. 본인이 계산을 해보니까 한 일억 여원이더라. 왜냐하면 이거를 이제 누군가 얘기를 했겠죠. 아무래도 뭐 금액이 너무 수상, 이상하다. 응? 옛날에 뭐 이, 이런 거 있잖아요. 지난번에 천사백삼십육만 얼마짜리가 똑같이 나갔는데 어느 날 이제 부과내역서를 봤더니 또 똑같은 금액이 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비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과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이분이 그렇게 하니까 어느 분들이 이걸 이상하다고 생각했을 수, 했겠죠. 요거는 제 그냥 가상, 제 상, 그 그냥 제가 상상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이분이 그러면 이제 계속 이제 이분들이 와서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너 거 보여줘라 막 이러니까 본인이 이제 계산을 해봤겠죠. 이천십이 년부터 이분 횡령을 했다고, 이천이십 년까지 횡령을 했다고 하니까 요거를 이제 조사를 했겠죠. 본인이 봤겠죠. 그랬더니 계산을 막 해봤더니 일억 원 여원이 나왔대요. 그래서 아파트에서 이제 그거를 듣고 이제 그거를 이제 여러 사람이 얘기를 하니까 이제 아파트 자체 조사를 했겠죠. 그랬더니 얼마였죠? 삼억 팔천만 원 정도가 됐어요. 그러고 나서 이거를 이제 신고를 했겠죠. 고소를 했겠죠. 그랬더니 이제 감경, 검경, 검찰이랑 경찰에서 조사를 했겠죠. 이분들은 뭘 볼 수 있죠? 개인 통장 깔 수 있잖아요. 그죠? 개인 통장 다 깔 수 있으니까 이 사람 통장이나 뭐 주변 통장도 다 깠겠죠. 그래서 송금된 내용들 확인했겠죠. 아파트에서 줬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송금된 내용들 다 확인해 보니까 그 금액이 이천십이 년부터 지난해까지 이천이십 년까지 팔 년 동안 천이백구십오 차례를 팔억 삼천이백만 원을 했다고 합니다. 팔 년 동안 천이백구십오, 백, 일 년에 백육십일 건 정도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거를 손댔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사실은. 그죠? 왜냐하면 세금계산서가 막 이렇게 백육십일 건 막 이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단지가 몇, 몇, 몇 세대인지는 제가 뭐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본인 주장에는 거의 여덟 배 이상, 아파트 주장에서도 두 배 이상이 칠억, 팔, 칠억 육천일 거 아니에요? 두 배래도. 그죠? 그렇게 해서 횡령을 하셨다고 발표가 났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분이 막 뭐 되게 특별하신 분이라거나 그런 거 아닐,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죠? 그냥 일반 아마 우리처럼 그냥 똑같이 생긴 아줌마일 거예요. 오십오 세라고 하시니까 그냥 평범한 아줌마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여러분 그 팔억 삼천이백만 원을 팔 년 동안 쓰려고 그러면요. 어, 일 년에 얼마를 써야 되냐면, 일 년이 아니고 만약 한 달에 얼마를 쓰셔야 되냐면 팔백육십육만 원을 써야 돼요. 팔억 삼천이백 나누기 십이 나누기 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팔백육십육만 원, 육십육만 육천 뭐 이렇게 되거든요. 팔백육십만 원을 그냥 생활비로 썼다라는 게 사실 일반적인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그죠? 차라리 이걸로 뭐 도박을, 그러니까 개인 그냥 개인이 그냥 그 생활비 같은 거 이렇게 사용했다라고 하시는데, 차라리 이분이 도박을 했다거나 <laughs> 솔직히 명품을 사치를 했다거나 이런다면 저는 오히려 이해가 갈 것 같거든요. 근데 팔백육십만 원, 팔백칠십만 원, 팔백육십만 원 정도 거의 이 돈을 한 달에 사용한 거예요. 이걸 나누면은, 그죠? 어떻게 그렇게 하셨는지 정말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어쨌든 이 분은 그러고는 본인은 남은 게 없고 자녀 양, 자녀 양육 비용으로 썼다. 아이 두 명이다. 아이가 한 스무 명 정도 된다면 이해될 것 같아요. 아이가 두 명이시래요. 뭐 학원비가 뭐, 뭐 한 달에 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씩 드실 수도 있고 뭐 삼백만 원짜리를 시킬 수도 있지만 어쨌든 굉장히 남의 돈 갖고 굉장히 잘 쓰셨죠. 횡령이 송금 영수증 금액 조작했고 공사비용 이중 납부, 전자세금계산서 금액 변경, 이게 다 뭐를 한 거죠? 자기 통장으로 대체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그 출금전표에 도장 찍고 입금전표에는 도장 안 찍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그 은행에서 안전뱅킹 뭐 이런 게 있어요. 이거는 실질적으로 이게 그 지금 제가 아는 아파트 매뉴얼, 아파트 매뉴얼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아파트 매뉴얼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이거를 에스씨랑 그 제일 제땡 은행이랑 같이 메뉴 거를 해가지고 협약을 맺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분이 입금할 때 입금 내역에 대해서 다 확인을 하고 이거를 소장이 확인하고 최종적으로 회장이 이거를 승인하지 않으면 인터넷 뱅킹이 안 되도록 하는 그런 장치를 마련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어쨌든 이거를 참 바꿀 수 없도록 어떻게 뭘 해야지, 그죠? 여기다가 대체전표를 쓰면서 입금, 출금, 그 아니면 이 대체전표를 입금 내역을 한꺼번에 쓰더라도 한꺼번에 입금 내역을 쓸 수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관리소장이 도장을 하나하나 찍으, 찍게, 그 관리소장 직인 있잖아요. 관리소장 직인을 하나하나 찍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방법도 한 가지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요거 외에 그 서울 동부지방법원 이공일칠 고합 육십팔에요. 이것도 이제 횡령건이에요. 이분이 이제 경리직원이고 아파트 관리사무소 경리죠. 근데 이분이 어떻게 했냐면 그 관리비를 수납받아서 피해자를 그, 그 이분이 이제 보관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천십삼 년 유월 이십팔 일 날 해당 은행 지점에서 난방비 명목으로 일칠육삼팔 이사공을 출금해서 생활비 등 개인적인 용도에 소비를 했대요. 총 삼십일 회에 걸쳐 같은 방법으로 피해자 회사에 위하, 회사를 위하여 업무상 보관하던 관리비 등 자금 합계 팔억 구천칠백팔십사만 삼천삼백십 원을 마음대로 소비함으로써 업무상 보관 중이던 피해자의 재물을 횡령했다. 피고인은 매달 중순경 난방비를 비롯하여 관리비에서 지출되어야 하는 내용, 장기손 충당 예치금, 통신비, 도서인세비 등을 지출결의서에 기재하여 관리소장, 입주자대표회의 총무 및 회장의 결재를 받고 매달 이십일에서 이십팔 일 사이에 피해자 입주자대표회의 관리비 계좌에서 위 항목들 중 난방비 명목으로 명목의 금원을 본인 명의 계좌로 이체하거나 현금으로 인출했다고 합니다. 피고인은 위와 같이 자신의 계좌로 이체되거나 현금으로 인출한 난방비 명목의 금원을 주로 자신이 채무변제, 생활비 등으로 사용하고 남은 금액을 출금일로부터 삼 일에서 칠 일 이내에 다시 피해자 계좌로 입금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실질적으로는 그 팔억 구천칠백까지는 아니고요. 다시 입금을 했기 때, 다시 입금을 했기 때문에 그 일부분 지금 이분의 주장은 어, 제가 이거를 봤는데 자, 이거 내 금액을 잠깐만요. 이분이 그 다시 돌려놓은 금액은 칠억, 칠억 육천, 칠억 육십이만 육천육백칠십 원을 재입금했어요. 그리고 나머지 것만 이분이 쓰신 거예요. 그래서 삼 일에서 칠 일 이내에 다시 입금하고 그 나머지 그 한 팔억 구천칠백팔십사만 삼천삼백십 원에서 여기서 칠억 육십이만 육천육백칠십 원이면 일억 구천칠백 정도로 사용, 사용하셨네요. 이분이. 일억 구천칠백.
이십일만 육천육백사십 원을 사용을 하셨네요. 그러니까 이, 이분도 걸렸는데 이분의 주장은 그 얘기예요. 나는 이 돈을 다 돌려줬으니까 내가 그 칠억, 칠억 원 그 돈에 대해서는 나는 그거는 죄가 횡령, 횡령죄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판사는 그에 대해서도 불법 영득 의사, 불법적으로 취하려고 하는 그런 의사가 있었기 때문에 너는 문제가 된다. 그래서 이게 불법 영득 의사가 쟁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아까 앞에 분들, 앞에 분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분도 그렇고 이, 이분의 문제는 뭘까요? 여기서 여러분 이, 이 단지의 문제는 뭘까요? 이 분의 문제가 아니라 이 단지의 문제는 뭘까요? 왜 관리규약에 난방비, 전기료, 수도료 이런 거 자동이체하도록 되어 있어요. 여러분 관리규약에 왜 자동이체 안 했냐는 거죠. 자동이체 했으면 이분이 뺐, 뺐을 수 있을까요? 뺐을 수 없었겠죠. 그죠? 근데 이분은 자동이체가 안 되니까 빼서 자기 통장으로 옮겼죠. 그리고 이분은 송금영수증 금액이나 조작했어요. 이거 어떻게 막을 수 있었을까, 여러분? 전자세금계산서까지는 못 보더라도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관리소장이 끝나고 나서 지출결의, 지출결의서랑 세금계산서랑 통장이랑 대체전표랑 확인하면 되잖아요. 바로. 이분이 이거 어떻게 해먹어요? 응? 관리소장이 확인 안 해서 문제 생긴 거잖아요, 여러분. 그죠? 관리소장이 확인 안 했으면 그 다음은 또 누가 확인해야 돼요, 이제는? 이제는 일 년 그 분기별로 감사하고 확인해야 돼요. 지출에 관한 모든 증빙. 그죠? 이거 안 하셨어요. 한 분이라도 똑똑히 똑, 똑띠 봤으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한 분이라도 똑띠 봤으면 여러분 이런 일이 발생하기 어렵겠죠. 그죠? 또 어쨌든 이런 일이 발생을 했고, 제가 늘 얘기하지만 경리들의 대부분, 아니 팔십, 뭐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어떻게 횡령을 하나요? 라고 궁금해할 정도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왜 궁금해하나요? 자기는 못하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횡령을 했지? 이러면서.
근데 여러분, 이거는 경리 한 분의 잘못만이 아니라 그 중간에 관리자들도 또 보셨어야 되겠죠. 그죠? 근데 물론 당연히 가장 잘못한 거 구십 퍼센트 이상 잘못한 건 경리죠. 뭐 한 열 포조리 한도도 못 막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너무 티가 나게 가위로 오렸어요, 여러분. 그죠? 송금 영수증을 가위로 오렸어요. 이거는 눈으로 봐도 잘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다른 분 말씀하신 것처럼 부지런하신 거, 이렇게 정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일을 열심히 하셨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 단지에 이렇게 오랫동안 있을 수도 있었겠죠. 한 단지 오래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런 마음을 갖는 사람이 있고 그 갖는 사람에 대해서 관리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그게 문제가 되겠죠, 여러분. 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라는 문제이기도 할 것 같아요. 이 소장님이 경리를 인간적으로는 믿어도 업무적으로는 믿지 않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소장님들이 막 도장 맡기고 그러는 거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 대, 뭐 여러분들은 횡령하려는 생각도 없으시고 어떻게 이거를 횡령을 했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요런 방법으로 횡령을 하셨으니까 여러분들은 요거를 예방하셔라 라는 차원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이런 일, 이런 좀 불미스러운 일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내일은 더 행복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다정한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